안녕하세요 여러분, 브라운샵입니다. 오늘은 제가 네베랜박 들고 왔습니다. 정가는 삼만 이천 원이고 팔가는 팔천 원으로 팔려고 하고요. 기티 문상 안 받고 계좌는 농협입니다. 입금은 이 일 내로만 받겠고 구매 원하시는 분은 설명창 오픈 채팅방 들어오셔서 입금일이랑 이 영상 캡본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영상을 캡처해 주셔서 사진을 보내시고 입금일을 알려주시면 되는 겁니다. 그럼 지금부터 구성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제일 먼저 이런 인물 인스 한 세트 들어가고요. 이런 아보카도 인스 한 세트 들어가고 이런 인물 인스 구름티비님 출처고 한 세트 들어갑니다. 요런 계속해서 요런 까만 너구리님 출처 인스 한 세트, 요런 레히님 출처 매미 인스 한 세트, 요런 인스 한 세트, 요런 인스 한 세트, 요런 도무송 한 세트, 너울님 출처고 요것도 너울님 출처 한 세트, 너울님 출처 한 세트, 그리고 요런 출처 모르는 까미 하트 네임택 한 세트, 요런 토실님 출처 B 한 세트, 제 출처 달달임도 한 세트, 제, 아니 토실님 출처 달달임도 한 세트, 제 출처 달달임도 한 세트, 제 출처 붕어빵 까미 한 세트, 아린님 출처 사과미 한 세트, 이거는 순대 마, 아 이거 도무송이고요. 요거는 상어님 출처예요. 그리고 요거 마지막으로 토실님 출처 이렇게 들어가고요. 이런 출처 모르는 떡메 한 권이에요. 요거 한 권, 이런 토르르님 출처 이거 팔십팔 사이즈고요. 떡메 한 권, 두부 떡메랑 이렇게 까미 떡메 해가지고 떡메는 세 권이 들어갑니다. 그리고 이런 포카 소아언니 출처 한 세트, 이건 니타님 출처 한 세트, 민종님 출처 한 세트가 이렇게 들어가고요. 마지막으로 제 출처 잼 시리즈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. 이렇게 해서 네베랜박 구성 마치도록 하겠고요. 팔가는 반택포 만원이에요. 구매 원하시는 분은 설명창에 오픈 채팅방 타고 와주세요. 그럼 안녕.